봐봐.
말을 잘 못해서.
예. 이렇게, 이렇게 얼굴 안 나오고.
이렇게.
아.
아, 그냥 돌리기만 하면 그냥 되네?
예, 삼두척이 들어가 있어요.
예. 야, 그러니까 에스디에스만 끼잖아, 보통 하면.
예.
에스디에스도 꽂아서 가질 수 있고.
아. 베어툴만 사가지고. 그러면,
에스디에스는 뺄 때는 원, 원터치로 이렇게 빼시고, 네.
원터치로, 아, 빼고.
이렇게 육각도 가능합니다. 육각도 넣으셔서 꽂아주시면, 네, 육에서 십 밀리미터까지 다 들어갑니다.
육각도요? 아, 그냥 일반 드릴처럼? 야, 평상시럼 이게 더 편하게 더 좋겠네.
네.
보시,
그래서 아까 가격이 십 퍼센트가 더 비싸다는 게 그거예요?
아, 예, 그
그것 때문에.
네, 요,
기능, 그 기능 때문에.
예.
그냥 요 에스디에스만
이건
예,
되는 거예요.
에스디에스만 끼고, 어.
예, 예.
아니, 진짜 이건 획기적인데? 나는 무조건 에스디에스만 쓰는 줄 알았는데.
예.
그럼 일반 저기는 안 들어가죠? 그, 저기, 탄마 그 끼는 드릴.
일반이라니.
힐티커 그거.
이게, 이게, 이게 에스디에스잖아요.
아니, 아니, 그 에스디에스 말고 그냥 일반 드릴. 두꺼운 거. 그 뭐야. 뭐, 막스 타입은 안 들어가죠.
막스 타입 말씀하시는 막스는 안 돼요.
마스터이 공부하는 이
어,
힘이,
에스디에스.
힘이 있으니까.
힘이 약하기 때문에 막스는 굳이.
아, 그게 딱 그게 정해진 거. X 들어간 기기라고요? X. 그러면 이거 본체만 사놓으면 되네요.
네.
팔 때.
네.
네.
십팔 엑스, 십팔 브이 X. 아, 오늘 하나 또 배웠네.